안녕하세요. 베스트 RF입니다. 여러분, 컴퓨터 전원 버튼을 눌렀을 때 어느 순간 컴퓨터가 켜지지 않거나 비트음이 나는 증상으로 컴퓨터가 고장나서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네이버나 유튜브에 검색해 보시지는 않으시나요? 저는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저의 수많은 컴퓨터와 다수 지인들의 컴퓨터를 다음에 소개시켜 드릴 점검 순서를 통해 불량 원인을 모두 해결하였습니다. 추가로 사용 중 블루 스크린이 자주 뜨는 증상까지도 일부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불량 원인 파악을 좀 더 체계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점검 순서를 컴퓨터가 동작하는 순서대로 정상적으로 수행이 되는지 확인하고 동작하지 않을 경우에 따른 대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반드시 순서대로 점검을 하실 필요는 없으며 건너뛰고 했을 때 해결이 안 되시는 경우에는 건너뛰신 전 단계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AC 220V 전원이 들어오는지 확인합니다. 점검 방법으로는 멀티미터로 콘센트 전압을 측정합니다. 측정했는데 전압이 뜨지 않는 경우 내부 집에 있는 두꺼비 분전반 쪽에 차단기 스위치가 아래로 내려가 있는지를 육안으로 확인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려가 있을 경우에는 올려주면 되는데요. 거의 콘센트가 나가는 경우라면 대부분 집에 불도 안 들어오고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거의 가능성이 아주 낮은 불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멀티탭 전원을 확인합니다. 멀티미터로 멀티탭 전압이 뜨는지, AC 220V가 뜨는지 확인하고, 만약에 뜨지 않으면 멀티탭 스위치가 켜졌는지 또 확인합니다. 그래서 스위치가 켜졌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압이 뜨지 않으면 멀티탭의 전원 코드를 콘센트에서 빼고 콘센트에서 뺀 커넥터하고 그 다음에 멀티탭 간에 선이 혹시 끊어지지 않았는지, 그래서 그 부분을 멀티미터로 저항이나 또는 도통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해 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AC 220V 전원선의 출력 쪽 전압을 측정했을 때 전압이 뜨는지, 그리고 그 코드를 본체하고 연결하는 그 부분이 혹시 빠져 있지는 않는지 그 부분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전압이 측정되지 않으면 멀티탭의 전원 케이블 단선 확인하듯이 동일하게 케이블의 단선을 확인해 줍니다.
다음으로 AC 210V 전원 스위치 부분인데요. 스위치에 보시면 O 또는 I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O는 출력, I는 입력. 그래서 I 쪽으로 눌려져 있어야 스위치가 켜진 겁니다. 그래서 I 쪽으로 눌려져 있는지, O 쪽으로 눌려져 있다면 I 쪽으로 스위치를 켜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컴퓨터 전원 스위치 확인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불량으로 가장 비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컴퓨터를 쓰면서 가장 많이 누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불량 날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동작 유무는 멀티미터로 스위치 두 단자에 대고 스위치를 눌렀을 때 도통 테스트를 한다면 소리가 나야 되는데, 만약에 스위치를 눌러도 소리가 나지 않는다면 스위치가 불량입니다. 이럴 경우에 이 부분에 스위치가 있으면 교체해 주면 되는데 대부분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리셋 스위치로 대체하여 보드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부터 리셋 스위치를 누르면 전원이 들어오는, 그렇게 대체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특히 주의하셔야 될 게 멀티미터로 높은 전압, 특히 AC 220V 같은 높은 전압을 측정하실 때는 측정봉을 한 손으로 잡고 측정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두 손으로 측정하다가 혹시나 감전이 되면 손과 손 사이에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 그 사이에 심장이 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그래서 한 손으로, 가급적이면 한 손으로 측정하시고 한 손으로 측정하시다가도 혹시 뭐 어떤 위험이 하게 되면 심장 쪽으로는 안 가고 그렇기 때문에 아주 위험한 상황은 그나마 좀 덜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꼭 한 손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원 공급기 전원 확인입니다. 그래서 내부에 있는 그 커넥터 부분을 DC 전압을 측정해서 DC가 나오는지 여부를 확인해 주면 됩니다. 만약에 나오지 않는다면 전원 공급기를 교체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두 번째로 많이 나오는 불량입니다. 그래서 전격 용량보다 그 PC를 좀 과하게 쓰시면, 이게 용량이 좀 낮은 부분에 대한 PC 용량이 낮은 전원 공급기 같은 경우에는 좀 그 데미지를 좀 많이 받기 때문에 좀 종종 나갑니다. 그래서 충분한 와트수의 전원 공급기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충분한 전원 공급기를 사용할 경우에는 안정적으로 전원을 공급하기 때문에 전원 공급기가 잘 망가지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메인보드 초기화입니다. PC를 장시간 사용하지 않거나 했을 때 PC 내부에 있는 수은전지 부분이 방전되거나 또는 바이오스 자체가 좀 이상하게 돼서 컴퓨터가 동작을 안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수은전지를 뺐다가 다시 꽂거나 아니면 새로운 수은전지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다 해봤냐고. 안 해봤어?
다음으로 불량이 되는 원인은 PC에 먼지가 장시간 사용하다 보면 많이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먼지로 인해 접점 불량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확인하고자 하는 부분만 꽂고 나머지는 빼면 그 꽂는 부분에 대한 동작 유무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카드에 대한 접점 불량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메인보드에 CPU하고 메모리 카드만 연결하고 나머지는 모두 뺀 상태에서 전원을 켰을 때 삐삐삐와 같은 그런 소리가 나는지, 나지 않는다면 불량이 아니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뜯기가 귀찮아.
이번에도 일요일날 어디 가냐?
어?
일요일날 어디 가?
뭐 어디가?
컴퓨터 또 빼서 나가냐고.
일요일날 나가야지 뭐 집에서 또 해?
내 집에서 하고. 내일 하면 안 끝나지?
끝나지. 뭐 일요일도 집에서 해?
몰라, 일요일 아빠도 있잖아.
그러니까.
에휴.
맞아.
아니, 이거 충전이 너무 들어갔어.
아니, 노트북으로 보면
다음으로 그래픽카드 접점 불량 확인입니다. 마찬가지로 메인보드에 CPU와 메모리카드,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를 꽂고 동작 여부를 확인합니다. 이때 CMOS 바이오스는 그래픽카드를 확인하기 이전에 메모리카드를 확인하기 때문에 메모리카드를 빼고 그래픽카드만 꽂으시면 메모리카드가 없다고 오류가 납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래픽카드 확인을 위해서는 그 전에 메모리카드를 같이 꽂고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고장이다 그러면 그래픽카드를 교체하기 전에 각 연결 단자에 그 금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지우개로 닦으시면 그게 얇은 막이 생겨서 접점이 안 되는 부분에 대한 막을 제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우개로 깨끗이 지운 다음에 다시 장착해서 동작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점검 순서에 대한 요약입니다. 가장 먼저 AC 220V 전원이 들어오는지 다음과 같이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멀티탭에 AC 220V 전압이 들어오는지, 그 다음은 전원선에 AC 220V가 들어오는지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 다음으로는 전원 스위치가 보시는 것처럼 O로 되어 있을 경우에는 I를 눌러서 I 쪽으로 스위치가 켜지게끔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는 컴퓨터 전원 스위치에 대한 부분을 테스터기로 찍어서 도통 스위치를 눌렀을 때 도통이 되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되고, 다음으로 내부에 있는 전원 공급기에 대한 DC 전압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보시면 파워의 그 그림 보시면 그 우측 하단에 보시면 PSON이라는 부분이 전원인가, 그러니까 PC에서 우리가 그 전원 스위치를 눌렀을 때 그 신호가 그라운드하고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이 따로 별도 연결되지 않기 때문에 임의로 그 부분을 연결시켜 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하단에서 네 번째 와고 그 밑에 그라운드를 연결시켜 주고 상태에서 전원을 체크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 유튜브 찾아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해하기 어려우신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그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메인보드 초기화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동그란 수은전지 부분을 저 부분을 위쪽으로 밀면 수은전지가 빠집니다. 그래서 뺐다가 다시 꽂거나 또는 새로운 전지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메모리 카드 동작 유무 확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래픽 카드를 제거하고 그래픽 카드가 제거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메모리 카드만 이렇게 꽂고 동작을 시켰을 때 비트음 신호가 나는지, 그리고 비트음 신호가 나지 않는다면 메모리 카드는 크게 이상이 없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coughs> 보신 것처럼 그래픽 카드를 이렇게 꽂고 동작 유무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비트음이 나는지 확인하셔서 비트음이 나지 않는다면 그래픽 카드도 정상적으로 동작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9단계를 모두 시험했는데도 원인 확인이 안된 경우에는 마더보드 불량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9단계 수리 방법을 통해 고장난 컴퓨터를 해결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